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옷 벗어봐요.
벗으라고?
어, 빨리.
안 돼.
내가 내 거 벗어줄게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무슨 생각하는 거야?
<laughs> 지금 쳤냐? 형을 쳤냐? 이씨.
<laughs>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아! 너무 야하잖아. 갖고 도망가는 거 아니지?
기다려봐.
<laughs>
됐다.
옷 어딨어?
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어,
<laughs> 커플티!
괜찮네.
<laughs> 돌리면 어떡해. 아, 돌리지 마. 가만히 있어. 아, 가만히 있어봐.
좀 보클이 나왔는데? 커플이다. 오늘부터 1일. 실력?
응?
야.